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 문재인 정부가 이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를 실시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예상대로 이번에는 이 자영업자들이 가만 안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지금 이 칠월에 지금 뭐 갑자기 무슨 이십, 삼십 대가 지금 확진자가 는다 그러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이미 유월부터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이 칠월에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한다는 얘기들을 막 했잖아요. 그래서 이미 이 자영업자들은 그걸 기대하고, 특히 뭐 지난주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어 이제 뭐 열두 시까지 되고 뭐 육 인 이상 되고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뭐 그런 비슷하게 좀 운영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걸 떠나서 지금은 이십, 삼십 대들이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 칠월부터 이제 뭐 다 코로나 해결한 것처럼 떠드니까 막 몰려 나왔잖아요. 막 몰려 나와서 백화점도 가고 막 마트도 가고 그러는데, 그럼 도대체 백화점은 왜 폐쇄 안 합니까? 어? 마트 왜 폐쇄 안 해? 무슨 분식점에 이제는 저녁 때는 이제 두 명밖에 못 가게 하는데 마트, 백화점 다 들어가잖아요, 지금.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방역 자체가 잘못된 것도 있지만은 힘 있는 경제 주체에 해당하는 뭐라 못 그러고 힘없는 자영업자들한테 다 덮어씌웠다는 게 지금 드러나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대로 안 넘어갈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자, 먼저 이 십 일부터, 뭐 십 일부터인데 뭐 실제로는 뭐 오늘부터라고 얘기도 나와요. 지금 내일 우리가 집회라는데 이 집회 때부터 적용한다 막 그딴 얘기들을 하는데, 자, 오후 이제 여섯 시 이후에 삼 인 모임 금지라는 얘기는 이제 둘만 다녀라. 어, 여섯 시부터는 둘만 다녀라. 세넷도 안 된다니 그 얘기잖아요. 이거 뭐 한마디로 이제 나가지 말란 얘기예요. 여섯 시부터는. 음. 아니, 이런 것도 좀 잘 이해가 안 돼. 고위험시설인 유흥시설 집합금지인데, 아니 그럼 저 백화점하고 저 마트 저런 것들은 뭔데? 그리고 지금 다들 문제제기하는 지하철, 버스 저거 뭔데? 지금 이런, 이런 정도로 서울시와 수도권을 여섯 시 이후로 완전히 마비를 시키겠다고 하면은 이제 이거는 일관적으로 적용시켜줘야 되는데 다 하잖아 지금. 인천 강화만 남는다고요?
최근 일 주간, 어, 서울 사백십 명, 경기 이백구십삼 명, 인천 삼십팔 명, 뭐 칠백사십일 명인데 하여튼 뭐 제가 볼 때는 많이, 많이 뛰쳐나왔어요. 어, 문재인만 믿고 문재인만 듣고, 어, 이제 대충 코로나 정리되는구나 해서 많이 뛰쳐나왔어요. 어. 그래서 그런 거지 뭐 다른 거 이유 있겠습니까? 저, 저 민노총에 뛰쳐나온 거는 이제 그 잠복 기간 때문에 아직 안 잡히고 있다면서요. 어. 사 점 오 지금까지 네 명까지고 오후 두 시까지는 이제 두 시 이후는 두 명까지. 이제, 이제 저녁 모임 끝났죠. 저녁 모임 끝났기 때문에 이제 이건 뭐 카페하고 이제 식당 다 죽었습니다. 이러면은 뭐. 음. 행사 금지 및 일 인 시위 집회 금지. 집회 전면 금지예요. 결혼 장례식은 이제 사십구 인까지만이고 스포츠 무관중. 종교활동 전면 금지. 숙박 금지? 모텔도 안 돼? 이건 뭐지?
교회 내에서 숙박.
교회 내에서 얘기한 건가? 어. 제조업 제한 사업장의 시차 출퇴근제, 어. 사용, 이용인원 시설 면적당 뭐 팔 미터 제곱, 제곱미터당 한 명, 콜라탱 식당, 카페 등등, 어. 운영 제한, 노래 연습장, 식당, 카페, 실내 체육시설, 영화관, 피씨방 회원, 집합금지, 클럽, 헌팅포차. 자, 제가 다시 물어볼게요. 지금 안 나와있죠? 백화점, 마트. 어, 백화점, 마트 안 나와있죠? 어. 지하철, 버스 안 나와있죠? 이번에 지금 뭐 무슨 현대백화점에서 왕창 걸렸다면서 사십칠 명인가. 근데 백화점은 왜 문제 안 삼아요? 거기 사람 제일 많은데. 예. 오히려 노래 연습장 이런 데야 <clears throat> 이 방마다 끌어 들어가잖아요. 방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문제를 좀 오늘 제기했던 사람이 어, 이동욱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 어. 자, 이제, 이제는 이제 이분의 얘기를 뭐 그 당시만 하더라도 작년만 하더라도 한 참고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서 답을 해줘야 돼. 다 못하면 이제 이거 다 들어 엎어야 되는 거고요. 어. 백신 접종 늘었는데 하루 코로나 확진자 천 명 이상 뭐냐? 실내 콘서트 백화점 운영하면서 야외 집회 왜 안 되냐? 어.
정은경이 창문 열고 환기 자주 하는 것은 뭐냐? 어? 에어컨을 가동하더라도 자주 창문과 출입문을 열어 환기해야 한다. 환기만 잘해도 코로나십구 전염 가능성은 크게 줄어든다. 어? 아니 그러면 환기만 잘하면은 코로나 가능성 줄어들면은 야외 집회를 왜 금지시키고 야외 산행을 왜 금지시키는데요? 특히 산행. 산행은 왜, 왜, 왜 안 되는데요, 산행은. 근데 맞아. 이마트, 백화점, 이건 왜 이런 제한 없고, 어? 백화점, 이마트는 왜, 왜 식당 이런 데는 건드리냐고요, 이거. 백화점 확진자 쏘라도 그건 어쩔 수 없고, 백화점, 이마트, 전철은 절대 안 되냐? 어? 지금 이건, 이번 사 단계는 거의 한 국민의 절반 정도에게 고통을 완전히 전담시키는 그런 조치인데, 그러려면은 백화점, 이마트, 전철도 같이 가야죠. 어? 이거 왜 못하겠어요? 이거, 이거 막았다가는 완전히 이제 생활이 그냥 다, 다 무너지니까 <clears throat> 힘없는 자영업자들 전체한테 덮어 씌운 거 아닙니까? 그거 아니고서 이게 어떻게 설명이 되겠어요, 이게. 지금까지는 그냥 넘어갔죠. 전철이나 버스 문제들에 대해서는. 자, 이제 장사 어떻게 하라고 거리두기 사 단계. 자, 순댓국집 광진구에. 어. 어떻게 장사하는 건지 모르겠다. 오 인 이상 모임 금지로 단체 손님 줄었는데 이제 삼 명조차 안 되다니 <laughs> 식당은 못 버티는 게 당연하다. 지금까지 직원들을 자르기 미안해 격일로 출근시켰는데 매출도 떨어질 십 일부터는 막막하다. 음? A씨 고깃집 최근 들어서 매출이 좀 회복되나 싶었는데 고삐를 더 심하게 조인다니 숨이 턱턱 막힌다. 이, 이거 지금 뭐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지금. 특히 최근 몇 주 사이 거리두기 완화와 격상 소식이 잇따라 들려오자 시민들도 아쉬움이 크다. 어, 지난달까지만 해도 거리두기가 완화된다는 분위기여서 친구들끼리 이달 중순에 만나기로 했는데 음, 이제 달랑 이 명이 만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저 당장 지금도 다음 주 화요일 날 제가 모임이 있어요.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제가 모임이 있는데 그거 취소, 그거 네 명짜리 모임 그거 취소해야 돼요, 저 지금. 어. 그리고 그 취소하면 그 예약한 식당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식당 바로 타격받잖아요. 결국 모이지 말라. 어. 자, 육 인 모임 물거품 된 자영업자. 삼 인 금지되면 장사 접어요. 지금까지는 육 인 모임까지 풀어준다 그랬었거든요. 어.
그 말을 말던지, 그 왜 그렇게 그 칠월 달이면 다 끝나고 십일월 달이면 코로나 종식되고 그딴 말들은 왜 이렇게 떠들었냐는 겁니다, 지금. 그래놓고 이제부터 뭐 무관용이다 그러는데, 아니 무관용하려면 문재인이하고 정은경이부터 잡아놓아야죠. 종로 인근에 위치한 주점을 운영하는 김모 씨, 이제 조금 나아지나 싶었는데 이렇게 바뀔 수 있나? 거리두기 완화니 백신 인센티브니 희망 고문은 시킬 대로 시켜놓고 거리두기 격상하면 적자는 누가 책임지나요? 자, 피해 보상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이번에 이, 이 정부 여당이 주는 피해 보상은 국민의 구십 퍼센트에게 돈을 나눠주겠다는 겁니다. 그냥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국민의 구십 퍼센트에게 돈을 나눠주겠대요. 지금 여기는 <clears throat> 이런 데는 지금 이삼십만 원 가지고 되겠어요, 이게? 지금 일 년 반 동안 뭐 거의 억 단위 손해봤을 텐데, 이런 데다가 한 일억씩 주던지, 그러면 이런 데다가 코로나 방역을 하기 위해서 장사를 피해를 본 사람한테 주던지, 국민 전체한테 왜 돈을 왜 줍니까? 한마디로 코로나 핑계 대가지고 돈 주면서 <clears throat> 지난번 총선 때처럼 돈 뿌려가지고 한번 해먹겠다는 거 아니에요. 매표용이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우리 미디어워치 같은 회사는 피해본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이나 온라인 관련된 회사들은 거의 피해본 게 없어요. 오히려 온라인이나 이, 이 앱은 더, 더 크게 벌었지. 번 데가 더 많죠. 근데, 근데 걷다가도 똑같이 돈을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게 매표용이지, 이게 보상이에요, 이게. 자영업자 대위기, 종업원 고용불안으로. 음. 한참 지가 한, 한 오, 유월부터 이 칠월 달부터 풀리고 십일월 달부터 종식된다 그래가지고 버틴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닌데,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이제 이 한계를 넘어서는 거죠. 그리고 십일월 달에 종식 그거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왜, 왜 백신을 못 구하고 있어요? 백신 구해가지고 다 맞춰서 십일월 달에 끝낸다면 지금 백신 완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지금 이거, 어? 또 있어요, 또 있어, 또 있어. 지금, 지금, 지금 여기다가 코로나뿐이 아니야. 지금 최저임금 지금 정하는 시점이죠. 민노총에 떠밀려 최저임금 또 올릴 판. 죽으란 얘기냐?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장사를 막아놓고 최저임금을 또 올린다는 거 아니에요. 야, 이런, 이런 대한민국 정부가 있습니까? 이런 정부가? 어?
자, A씨는 한때 매달 삼천만 원 매출을 올리던 장, 잘 나가는 소상공인. 올 초부터 고깃집을 닫았다. 최저임금 플러스 코로나. 최저임금 코-, 플러스 코로나 딱 덮치면은 이거 버틸 수 있는 데가 몇 군데나 있겠습니까, 이거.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일억이 넘는 빚을 안고 폐업 결정했다. 어. 빚을 갚기 위해 오토바이 배달 일을 하던 A씨는 사고를 당해 쉬고 있는 상태다. 오토바이 배달, 그쵸, 좀 배달은 좀 많이 늘었겠죠. 배달 좀 업종. 근데 좀 사고 당했다는 거잖아요. 자, 소상공인연합회 천이백이십, 천이십육 명을 대상으로 조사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최저임금 관련 소상공인 긴급실태조사에서 삼십칠 점 사 퍼센트의 소상공인이 최저임금의 부담을 느껴 일 인이나 가족경영 형태로 사업체를 운영한다. 소상공인 전체의 사십 퍼센트가 열 개 중에 네 개가 한마디로 고용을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지금 보통 문제입니까? 열 개 회사 중에 네 개 회사가 고용을 하지 않고 혼자 하던지 자기 부인이 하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오십오 퍼센트의 소상공인들이 월 평균 수입이 이백만 원 미만이에요. 올해 최저임금 수령 근로자 월급이 백팔십이만 원인데, 백팔십, 그러니까 최저임금 받는 가장 밑바닥 노동자가 백팔십이만 원을 받게 되는데, 이, 이 이하로 못 받죠. 이 이하로는. 근데 소상공인의 절반이 이백 이하면은 소상공인들의 절반 이상이 요 최저임금 받는 근로자보다도 아래로 갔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그럼 무슨 수로 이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창업이 돌아가고 무슨 수로 일자리가 창출되겠어요. 어, 그러다 보면은 소상공인들이 이 정도면은 이제 알바에서 초토화되는 거죠, 알바가. 이제 알바가 초토화되는 거예요, 이거. 숙박 음식점 취업자 수 올해 일 분기 전년 대비 이십만 명 감소. 어. 뭐, 뭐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이거는. 이건 말할 것도 없는 거고. 자, 최저임금 올해 일만 원 주장. 민노총. 민노총 일만 원 주장. 중기 소상공 팔천칠백이십 원 동결. 동결도 안 된다니까요. 지금 동결도 안 되고 육천 원으로 내려야 돼, 지금 이거를. 거기다가 주 오십이 시간 이것까지. 초토화됐어요, 지금. 이, 이 민생경제가 초토화됐어요.
노동계는 일만 팔백 원. 그럼 이 노동계 이자들은 왜 이딴 주장을 하느냐? 이것, 이것도 웃긴 게 지금 노동계와 자영업자들이 임금을 싸움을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게, 쟤네 노동계는 어떤 애들이냐? 공무원이나 대기업에 있는 근로자들이에요. 연봉 사천 이상짜리들이에요. 그럼 자영업자들이 취업시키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이십 대 초중반 애들, 그런 애들인데 왜 자영업자들이 취업시키는 대학생들 알바 임금을 이 민노총 이 쓰레기들하고 왜 상의를 하냔 말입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이 최저임금을 정하는 구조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그럼 지들 노동계 애들이 치킨집 가서 일을 하냔 말입니다. 안 하지. 죽을 때까지 현대차나 삼성전자에서 일을 하겠죠. 그럼 왜 치킨집 임금을 삼성전자나 현대차 다니는 노동자 애들이 결정을 하냐고요. 이 이상 줘야 된다고. 이 구조를 바꿔야 돼요, 지금. 자기들 현대차나 삼성전자 임금은 거기서 결정하면 되지. 그럼 얘들은 이걸 왜 올리느냐, 자꾸. 필요도 없는데. <clears throat> 현대차나 삼성전자의 초임이 치킨집 다니는 그 최저임금 받는 애 있겠어요? 블루칼라 노동자다 하더라도 연봉 삼천 이상 가기 때문에 최저임금 다 위에 받는데 왜 이 민노총 애들은 최저임금을 이렇게 바락바락 올리느냐? 최저임금이 올라가면요, 자연스럽게 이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올려버리면은 맨 밑에 임금이 오르잖아요. 그 위가 탁탁탁 올라가가지고 자기들 임금을 더 받기 위해 가지고 밑에 임금을 끌어올린단 말입니다. 그 대가로 이 자영업자들과 알바들은 다 죽어나가는 거고. 그러니까 이 최저임금을 이렇게 정하면 안 돼. 최저임금은 노동계나 사업자나 합에서 정하지 말고 정부의 보건복지부 정도가 일 인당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살 수 있는 최저 생계비를 평균 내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그냥 정부가 찍어버리고 거기에 따라서 물가 상승률에 따라 가지고 올라가면 맞는 거예요. 삼성전자 노동자들이 치킨집 노동자의 최저임금을 정한다는 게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문재인이 들어와가지고 육천사백칠십 원을 칠백, 칠천오백삼십 원 올렸고요. 팔천삼백오십 원. 이, 이 이 년간 이미 끝나버렸어요. 이 년간. 이 년간 너무 올라버려가지고 그 뒤는 많이 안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봐야 이게 회복이 안 돼요. 다시 육천사백칠십 원으로 떨어뜨려야 돼요, 이거.
이제부터는 이제 오십 인 미만 영세사업장의 주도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적용한다는 거 아닙니까? 어. 하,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보통 문제가. 어. 멀쩡한 박근혜 대통령 쫓아낸 다음에 이런 문재인이라는 자 갖다 세워서 어, 피폐한 삶들을 살고 있는 겁니다. 손님이 늘어도 시급 일만 원 넘으면 못 쓴다. 아까 시급 일만 원 넘어버리면은 뭐, 뭐 이백, 이백이 넘어가 버리는데, 자, 영업시간을 줄여, 줄여버리겠다. 어. 자, 근데 이런 효과가 지금 그나마 자영업자들은 지금 악소리라도 내고 있죠. 자영업자들은. 지금 더, 더 심각한 문제가, 제가 아까 일어서울에서도 얘기했지만은